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싱롱 홀리팜스 그린 카야잼 일 킬로그램 대용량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풍부한 맛의 카야잼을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달콤하고 부드러운 복음자리 카야잼 플레인을 만나보세요. 싱싱한 재료로 만들어져 풍미 가득한 이 잼은 육천삼백팔십 원에 여러분의 아침을 행복하게 채워줄 거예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복음자리 카야잼 플레인 두 개. 풍부한 풍미를 즐겨보세요. 부드럽고 달콤한 카야잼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고 특별한 맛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싱가포르의 풍미를 담은 글로리 카야잼. 선물용 박스 증정에 무설탕 두 개 구성으로 건강함과 맛을 동시에 잡았어요. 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특별하게 즐겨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퐁잇 싱가포르 카야 브라운 두 개 세트. 부드럽고 달콤한 풍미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만 칠백 원의 싱그러운 아침을 시작하세요.